안녕하세요. 네글네글 태국어의 피무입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는 것도 아마 이 방송이 처음일 것 같네요. 네, 저는 아침에 일정이 있었는데 어, 무얼 할까 조금 고민하다가 음, 그동안 네글네글 태국어를 너무 오래 쉰 것 같아서 아, 그럼 동네 커피숍에 가서 네글네글 태국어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에는 제가 뭐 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약해가지고, 네, 기계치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뭔가를 이렇게 좀 하고 싶어도 못한 적이 많았는데, 음, 최근에 어떤 프로그램을 좀 알게 돼서 아, 그럼 한번 해볼까 싶은 마음에 한번 해보는 거고요. 앞으로 진행을 하면 할수록 많이 나아지겠죠. 네. 어색하더라도 아니면 부족하더라도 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제가 조용한 장소 그리고 아늑한 장소에서 고독하게 네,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은 우리가 네글네글 태국어의 그 기본 표현 중에서 중분류, 사과와 용서, 양보에 해당하는 표현을 알아볼 예정인데요. 알아보기 전에 오늘 배울 내용 중에서 등장하는 단어 하나를 골라서 같이 알아보기로 했었는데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읽으실 때 พลาด, 네, พลาด하고 이성으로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뜻은 우리가 실수하다 또는 무언가를 놓치다 라는 뜻이 있는데, 이 놓치다가 사실은 뭐 물건을 놓치다 할 때도 물론 놓치다를 쓰지만 기회 있죠. 기회, โอกาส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기회를 놓치다 할 때도 이렇게 พลาด 한 다음에 뒤에 โอกาส이라고 발음을 하시면 이 โอกาส이라고 하는 녀석이 기회거든요. 태국어로는 이렇게 씁니다. โอกาส이라고 쓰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기회라는 뜻인데 พลาด이 있으니까 기회를 놓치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어, 여러분들은 저의 네글네글 태국어를 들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ห้ามพลาดโอกาสนะครับ. 네, 기회를 놓치지 마라 라는 뜻이었고요. 이 พลาด이란 단어하고 사실은 실수하다, 잘못하다 라는 뜻이 있는 ผิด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일성 단모음이죠. 이 ผิดพลาด이라고 사실은 조금 많이 쓰이는데요. 좀 문어체적이죠. 두 개가 똑같은 의미가 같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ผิดพลาด, ผิดพลาด, ผิดพลาด으로 이렇게 뭐 실수하다, 잘못하다 라는 조금은 조금은 문어체적인 표현으로 같이 비슷한 뜻의 단어를 이렇게 써준다는 거죠. 그냥 พลาด만 하셔도 충분히 잘못하다, 실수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기본 표현 중에 사과, 용서, 양보, 그 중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에 대해서 오늘 먼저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일단 네이버 글로벌 회화 사전으로 가봐야겠죠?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사과와 용서 그리고 양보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인데요. 자, 일단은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자주 쓰이는 표현과 사과, 용서, 양보가 있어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 문장들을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보고 성조 표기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을 좀 키워야겠죠? 자, 화면을 좀 키울게요. 화면을 좀 키우고, 자, 보자. 네, 보시면 네, 사과와 용서, 양보 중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 먼저 보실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 먼저 들어가세요. 네, 먼저 들어가세요에 해당하는 표현을 원어민의 목소리로 먼저 한번 들어보시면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รับ
네, 한 번 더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รับ
네, 성조 표기를 같이 하면서 발음을 해보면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รับ 이었고요. 네, 여성분도 마찬가지겠죠. 네, 여성분의 발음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ะ
네, 한 번 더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ะ
네, 성조 표기 같이 해드리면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ะ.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한 번 더 표시를 해드릴게요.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ะ 였고요. 어, 요 ค่ะ 부분 사실은 이성인데 실질적인 태국인들의 발음은 일성처럼 들리기도 하고 또 그렇게 많이들 발음하시니까요. 굳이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ะ 라고 안 하셔도 เชิญเข้าไปก่อนค่ะ 하셔도 된다는 거죠. 네, 이어서 다음 문장 보러 가실게요. 네, 이 먼저 들어가세요에 해당하는 대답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라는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남성 원어민의 목소리로 들어보실게요.
ขอบคุณครับ ถ้าอย่างนั้นผมเข้าไปก่อนนะครับ
네, 한 번 더요.
ขอบคุณครับ ถ้าอย่างนั้นผมเข้าไปก่อนนะครับ
네, 여성 원어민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실게요.
ขอบคุณค่ะ ถ้าอย่างนั้นดิฉันเข้าไปก่อนนะคะ
네, 한 번 더요.
ขอบคุณค่ะ ถ้าอย่างนั้นดิฉันเข้าไปก่อนนะคะ
네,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에는 성조 표기를 한번 해드리면요. ขอบคุณครับ ถ้าอย่างนั้นผมเข้าไปก่อนนะครับ 이고요. 여성분도 마찬가지겠죠? 한번 같이 표기를 해보면요. ขอบคุณค่ะ ถ้าอย่างนั้น ดิฉันเข้าไปก่อนนะคะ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 문장은 제 실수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남성 원어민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ผมด้วยนะครับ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ผมด้วยนะครับ
한 번 더요. 네, 여성분 차례죠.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ดิฉันด้วยนะคะ
네, 한 번 더요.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ดิฉันด้วยนะคะ
네, 이 문장 안에 저희가 제목에서 알아봤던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일단 성조 표기 한번 같이 해보면요. 남성분의 성조, 여성분의 성조 아마 이 ครับ하고 นะคะ 전까지는 똑같을 거니까요. 남성분의 성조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ผมด้วยนะครับ 이었어요. 자, 한 번 더 표시를 해드리면요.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ผมด้วยนะครับ 이었고요. 네, 여성분도 마찬가지로 ขออภัยในความผิดพลาดของดิฉัน 아, ดิฉัน이 다르겠네요. ดิฉัน하고 요 ฉัน 요 녀석은 사실은 사성이지만 실질적인 발음은 삼성으로 많이들 하신다. 언제? 인칭 대명사일 때요. 네, 인칭 대명사일 때는 ดิฉัน하고 삼성으로 요 ฉัน 부분 발음하셔도 무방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다음 문장 한번 보시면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우리가 어디 뭐 약속이나 모임에 늦게 가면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여기 보시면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요 อภัย라는 표현 있잖아요. อภัย 남성이건 여성이건 마찬가지겠죠. 이 อภัย라는 표현 대신에 우리 사실은 이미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표현 알고 계시거든요. 뭘까요? 그렇죠. ขอโทษ이죠. ขอโทษ. 음, ขอโทษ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 부분에 ขอ에다가 อภัย 대신에 โทษ하고 이렇게 이성으로 발음을 하시면 사실은 이 ขอโทษ 요게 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미안하다, 죄송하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무슨 생각이냐면 이 อภัย 대신에 โทษ으로 쓰셔도 얼마든지 우리가 미안하다, 죄송하다 라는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 อภัย 이 녀석은 좀 문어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อภัย가 나와 있어서 물론 알아보기는 하지만 ขอโทษ으로 바꿔서 쓰시는 게 그래도 회화에서는 제일 많이 쓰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자, 늦어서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 남성 원어민의 목소리로 들어보실게요.
ขออภัยที่สายนะครับ
네, 여성분이죠.
ขออภัยที่สายนะคะ
네, 한 번 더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여성분의 발음과 성조가 어, 공부하시기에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으니까요. 여성분의 발음을 좀 많이 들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들어보실게요.
ขออภัยที่สายนะคะ
네, 성조 표기 한번 해드리면요. ขอ, 자, ขอ, อ, อภัย ที่ สาย นะครับ 네, 여성분 성조 표기해드리면요. ขออภัยที่สายนะคะ 라고 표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다음 문장 한번 보실게요. 다음 문장 보시면 걱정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사실은 죄송합니다 라는 문장에다가 뭐뭐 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다면 여기 ที่ 있잖아요. ที่ 요게 관계 대명사로도 쓰이지만 이렇게 뭐뭐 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관계 부사로도 쓰인다는 거죠. 네, 요 부분 알아두신다면 우리가 음, 뭐뭐 해서 죄송하다는 어떤 이유나 근거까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남성 원어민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실게요.
ขออภัยที่ทำให้กังวลนะครับ
네, 여성분 목소리죠.
ขออภัยที่ทำให้กังวลนะคะ
네, 한 번만 더 들어보실게요. 여성분.
ขออภัยที่ทำให้กังวลนะคะ
성조 표기 같이 한번 해봐야겠죠. ขออภัยที่ทำให้กังวลนะครับ 이었고요. 여성분 성조 표기해드리면요. ขออภัยที่ทำให้กังวลนะคะ 였고요. 이 กังวล이란 단어가 바로 걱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걱정시켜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ทำให้라고 하면 사역동사 있잖아요. 네, 그 사역동사로 쓰였고요. กังวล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즉 걱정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익혀두시면 되고요. 앞으로는 더 주의하겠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남성분의 목소리로 들어보실게요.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รับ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รับ
한 번 더요. 네, 여성분의 차례죠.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ะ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ะ
네, 한 번 더요. 네, 남성분의 성조 표기 한번 해드리면요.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รับ 이었고요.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รับ 이었고요. 네, 여성분의 문장 성조 표기 해드리면요. ต่อไปจะระมัดระวังให้มากกว่านี้ค่ะ 였고요. 네, 여기서 알아두실 단어는 요 ระมัดระวัง이라는 단어인데요. ระวัง만 쓰셔도 주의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 ระมัด까지 같이 써가지고 조금 문어체적으로 네, 표현이 되니까요. 그런 점도 참고하시고요. 네, 다음 문장 한번 보실게요. 괜찮습니다. 뭐 이런 문장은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괜찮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아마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원어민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봐야겠죠? 남성분의 목소리로 들어보실게요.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네, 여성분이죠.
ไม่เป็นไรค่ะ
네, 한 번 더 들어보실게요.
ไม่เป็นไรค่ะ
네, 성조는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에서 ไม่ 이성이고요. เป็น 평성, ไร 평성이고요. ครับ이고요. 여성분도 똑같겠죠? 여기 ค่ะ 부분만 빼고요. ไม่เป็นไรค่ะ가 되는 거죠. 네, 계속해서 다음 문장 보시면 먼저 하세요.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먼저 하세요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또 남성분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실게요.
เชิญก่อนเลยครับ
한 번 더요.
เชิญก่อนเลยครับ
네, 여성분의 목소리로 들어보실게요.
เชิญก่อนเลยค่ะ
네, 한 번 더요.
เชิญก่อนเลยค่ะ
네, 이번엔 성조 표기를 같이 해보면요. เชิญ 평성이고요. ก่อน 일성이고요. เลย 평성이고요. ครับ 삼성이겠죠. 여성분도 같이 표기를 한번 해보면 เชิญ 평성이고요. ก่อน 일성이고요. เลย 평성이고요. ค่ะ 이성이지만 발음은 일성으로 해도 된다. 즉 เชิญก่อนเลยค่ะ 하셔도 된다는 거죠. 여기서 알아두실 단어는 요 ก่อน이라는 단어인데요. ก่อน 하시면 뭐뭐보다 먼저 라는 뜻도 있지만 어, 뭐뭐 전에 라는 뜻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우리가 오늘은 기본 표현 중에서 중분류 사과와 용서, 양보 그 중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커피숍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느라 조금 정신도 없었고 또 오늘은 제가 카메라도 킨 상태에서 방송을 해가지고 조금 어색하기도 했는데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하면 할수록 또 적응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침에 녹화를 하다 보니까 코도 좀 맹맹하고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도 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은데요. 하면 할수록 또 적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기본 표현 중에서 중분류 사과, 용서, 양보 자주 쓰이는 표현을 배웠으니까 사과와 용서, 양보를 배울 때 아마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요 사과와 용서, 양보에 대한 표현을 원어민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마찬가지로 성조 표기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글네글 태국어의 피무였습니다. 이 영상이 태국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